이거다.
오,
이 아이들 다시 돌아올 수 있겠다. 쉽고 누구도 할 수 있는 거. 대학이 안 나와도 가르칠 수 있고 뭘 좀 할 수 있는 뭔가가 없을까라고 좀 제가 이걸 해보니까 수학을 못한 나도 할 수 있겠어.
어,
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전략이다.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지금 세 번씩 오니까 교회적으로는 아이들을 만날 수 있고, 아이들 만나니까 제가 기도해주고 또 그래서 성경 공부하고 삼십 분 정도는 말씀 암송시키고 성경 읽게 하고 기도해주고, 그러니까 이건 일석이조.
아,
개척을 하려고 했던 분이라면 이 다음 세대들을 키우려면 이거만큼 쉽고 이것만큼 또 자립할 수 있는, 요즘 개척 안 되거든요. 웬만한 열정 아니면 내 걸 내 쏟아내지 않으면 제 자립이 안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이 주신 선물일 것 같아요.